제 성경책으로 팔 쪽입니다. 네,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우리 한 절 말씀만.
육 장, 육 장 십이 절, 십이 절.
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아멘. 어, 저희는 지금 어, 이십일 일간 진행되는 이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이 하나 있었어요. 그 말씀이 뭐냐면 우리 마음에서 먼저 기적이 일어나야 우리 인생에서도 기적이 일어난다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옛 어르신들이 뭐라 그럽니까? 무슨 일이든지 뭐 먹기에 달렸다? 마음 먹기에 달렸다. 하나님도 그랬어요. 생명의 근원이 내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천국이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행복하십니까? 오늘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처럼 감사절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기독교의 특징은 바로 감사예요. 우리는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감사입니다. 이 감사한 자는요, 행복해요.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예수님을 믿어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내 삶에는 감사의 조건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해요. 근데 우리가 왜 지금 감사하지 못할까요? 우리의 욕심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하고 나 자신을 비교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지난주에 그랬어요. 너희는 내게 나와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일용할 양식 안에 내일의 양식도 너희가 맛볼 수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근심하고 걱정합니까? 오늘 양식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한 자는 별로 없어요. 우리가 내일을 근심하기 때문에 예, 미래를 바라보고 근심하고 걱정합니다. 우리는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은혜로 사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먹고 마시며 사는 자들입니다. 오늘의 양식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의 양식을 구함으로써 그 안에 있는 내일의 양식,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책임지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요, 분명히 일용할 양식이 필요해요. 우리 몸에는 분명히 이 땅에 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요, 우리 몸에 밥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뭐냐면 바로 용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용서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사람은 다 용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용서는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수까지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요, 바로 원수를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용서의 삶이 여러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어렵죠. 예, 이상하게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려고 하고, 예, 내가 누군가를 불쌍히 여겨서 아, 그 사람을 내가 용서해야지, 은혜를 베풀어야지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또 미운 짓을 해요. 미워할 수 없게끔, 미워할 수밖에 없게끔 그 상황을 또 만듭니다. 그래서 이 용서라는 게요, 우리 힘으로는 참 어려워요. 그런데요, 이 용서의 삶이 얼마나 우리 삶의 축복인지 하나님은 이 용서에다가 조건을 걸어 놓으셨어요. 뭐라고 조건을 걸어 놓으셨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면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하겠다는 거예요. 즉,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근거는 그 사람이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하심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요, 원수 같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어요. 기도하시는 분은요, 다 경험이 있을 거예요. 누군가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요. 저도 그랬어요. 누군가가 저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그 사람 미워하라 그래요? 원수 삼으라 그럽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사랑하라 그래요. 용서하라 그래요. 네가 먼저 가서 화해하라 그래요. 그때 저는 하나님께 그랬어요. 하나님도 보셨잖아요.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제 잘못은 없고 다 그 사람 잘못인 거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럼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저한테 이르셨어요. 네가 더 큰 그릇이니까 네가 용서해라. 큰 그릇이 작은 그릇을 담는 거다. 나는 네 얼굴이 그 원수와 같은 그 사람 얼굴과 똑같은 얼굴이 되는 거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누군가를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용서하는 자가 더 큰 그릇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복 받고 싶으십니까? 진짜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세요? 하나님은요, 우리 그 그릇의 크기만큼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 그런데 우리 그릇이 어떻게 커지는지 아십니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커져요. 내가 도저히 용서 못할 사람을 용서하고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사람을 이해할 때 우리의 마음의 그릇이 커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요, 그 그릇의 크기만큼 우리에게 복을 채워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뀌면요, 우리 마음의 기적이 일어나면 우리 인생도 바뀌고 우리 인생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이방이 믿는 그 이방 신들과는 다릅니다. 제가요, 한번 우리 주영이가 보는 만화를 같이 보게 됐어요. 그런데 그 만화 내용이 이렇습니다. 연못가에 있는 개구리들이 너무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그 개구리들이요, 하루는 왕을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한참 개구리들이 기도를 하고 있는데 큰 나무 토막 하나가 연못에 뚝 떨어진 거예요. 그랬더니 개구리들이 생각하기를 이게 바로 왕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을 주셨다면서 그 나무 토막 주위로 다 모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절을 하면서 그 나무 토막 주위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참 동안 이 개구리들이 기도하고 시간이 지나도록요, 이 나무 토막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구리들은 알게 됐어요. 야, 이거는 우리 왕이 아니다. 아무것도 못하는 거는 우리 왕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 개구리들이요, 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왕을 주세요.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그랬더니 어느 날요, 황새 한 마리가 그 연못에 날아온 거예요. 개구리들이 보니까 너무너무 멋진 거예요. 다리도 길고 날개도 멋지고 흰색이고 정말 우리 왕인 거예요. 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을 보내주셨구나. 그러면서 이 개구리들이 한 걸음에 황새에게로 깡충깡충 다 뛰어갑니다. 황새가 딱 보니까요, 황새 입장에서 황새가 이렇게 생각해요. 그 만화에서 그래요. 야, 이게 웬 떡이냐? 먹이가 제 발로 나한테로 껑충껑충 뛰어오네? 하면서 다 잡아먹었어요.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나무 토막처럼 죽은 신이 아닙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 왕으로 군림하셔갖고요, 우리 것을 빼앗으면서 우리를 죽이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신이 아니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갖고 얼마나 사랑하시면 우리 안에 들어오셔갖고요, 영원토록 우리를 지키시고 정말로 우리의 삶을 복되게, 우리의 삶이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가장 존귀하게 만드시는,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세요. 오늘요, 우리에게 너희 감사절로 예배드리라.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받으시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써 우리의 마음을 바꿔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감사로 채워주기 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요, 정말로 기쁘고 정말로 감사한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왜 이 기쁘고 감사한 삶을 살지 못합니까? 저는요, 제 인생에 언제가 가장 기쁘고 언제가 가장 감사했는지를 말씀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때는 언제냐면요, 바로 저희 친정엄마가 수술실에서 나올 때였어요.
얼마나 긴 수술을 하셨냐면요, 새벽 한 시가 돼도 수술이 끝나지 않는 거예요. 수술 대기실에는요, 저희 아빠와 저 둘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수술에 들어갈 때 의사 선생님은요, 병실로 다시 나올 수 없으니까 병실을 빼라 그랬어요. 이 절망 같은 상황에서 그 앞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기도뿐이 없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런데 저희 친정 엄마가 수술실 문을 열고 장장 한 여덟 시간, 네 시에 들어갔다가 한 시에 나오셨으니까 그 긴 시간을 하시면서 수술실에 나오는데요, 제가 엄마 하는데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의식이 돌아온 채로 수술실에서 나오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리고 나서 저희 어머니는 바로 중환자실로 들어가시고요. 저희 아빠와 어, 저는요, 편의점에서 도시락 두 개를 샀습니다. 찬 도시락을 저녁을 대신해서 그 병원 의자에서 먹었어요. 그리고 병실도 없었기 때문에 병원 의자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인생에 가장 감사한 게 뭐예요? 바로 생명이에요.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지금도 살게 하시고 지금도 이처럼 나와서 오늘을 살게 하신 거, 이 생명처럼 감사한 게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처럼 조금 더 사는 것이 이처럼 감사한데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슨 복을 주셨냐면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요, 모든 일에 감사한 거예요. 비록 우리 삶이 지금 내 맘대로 안 되고요, 우리 삶에 내가 지금 자랑할 게 없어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한 데서 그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양육시키세요. 자녀가 태어나면 그 부모가 먹이고 입히고 그 모든 필요를 채우듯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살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명자로 만드십니다. 이스라엘에는요, 삼 대 절기가 있었어요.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은요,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애굽 땅에서 출애굽한 그 날을 기념하면서 드리는 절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들어갈 때는요, 국무총리의 가족으로 들어갔습니다. 극진한 대접을 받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요, 이 이스라엘 백성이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자 애굽 왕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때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을 종처럼 부렸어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를요, 두려워해서 이 애굽 왕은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는 명령까지 내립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이건 도저히 말도 안 됩니다. 어떻게 사람을 어린아이를 죽일 수 있습니까? 이건 도대체 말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보내주세요. 드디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출애굽시킵니다. 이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 바로 죽음의 재앙이었어요. 애굽 땅에 있던 모든 장자는 유월절 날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기를요, 너희는 어린 양을 준비하고 유월절날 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고기는 너희가 먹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죽음의 천사가요, 애굽 온 땅을 다닙니다. 그런데 그 피가 바른 그 집은 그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가 바른 그 집을 이 죽음의 천사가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 이 집은 벌써 죽었네? 이 집은 벌써 죽었네 하면서 그곳을 넘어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유월절은요, 구원받은 날이고 애굽의 종에서 자유함을 입은 날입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 그럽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러는 거예요. 즉 무슨 말씀입니까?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고는 이 땅에서 생명을 얻을 자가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처음 난 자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하라 그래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처음 난 자가 아닌 자가 있습니까? 우리는 다 처음 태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요, 어린 양의 피로 대속함을 받아야지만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은요, 이 유월절을요, 지금은 이 성만찬으로 기념하라고 하셨어요. 떡을 뗀으로써 믿음으로 우리가 어린 양의 살을 먹는 겁니다. 포도주를 받음으로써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우리 몸에 바르는 거예요. 유월절은요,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마귀의 종이었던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축복 아래로, 하나님의 복받는 그 상속자로 삼아 주신 날이 바로 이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절기는 바로 맥추절이에요. 맥추절은요, 칠칠절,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라 그럽니다. 오순절은요, 구원받은 날, 이 백성들이 사명받은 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오십 일째 되는 날, 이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이 율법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지침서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봅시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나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어다. 예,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이 무엇이냐면 제사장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길요, 세계가 다 내 것이다. 너, 내가 너희를 먼저 부른 것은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돼서 세계를 다 내게로 이끌어오라는 거예요. 제사장의 역할이 뭡니까? 백성의 죄를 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은요, 온 세계 모든 나라의 죄를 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온 세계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킴으로써 열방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이었어요. 사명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요, 자신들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지, 자신들에게만 율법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교만했습니다. 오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신약 백성인 우리들에게 다시 사명을 주셨어요. 구약에는요, 사명과 함께 율법을 주셨다면 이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은요, 사명과 함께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오늘 주보 두 번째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이에요. 이 장 구 절 봅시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의 사명이 뭐냐? 우리의 사명은 왕같은 제사장이에요. 많은 사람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서 구별되이 삶을 사는 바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령 받은 자는요, 다 사명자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면요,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돼요. 그래서 진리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거는요, 우리를 믿음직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만큼 장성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성한 자의 특권 중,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바로 감사입니다. 제가 지금 우리 주영이를 보고 있잖아요. 우리 주영이가 저에게 얼마나 이쁜 짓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주영이가 저한테 감사할까요? 감사할 줄 알까요? 아직 몰라요. 어린 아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런데 주영이가 철들면은 감사할까요? 감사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이 아직 어린아이면 감사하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 신앙이요, 장성한 자가 되면요, 감사를 알게 돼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게 성령 주신 하나님, 나를 끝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 나에게 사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추수절은요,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예, 이 추수감사절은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주신 그 보호하심 아래서 그 살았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추수감사절을 지냈어요. 이 추수감사절은요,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그 옷이 닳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게 하신 하나님, 매일처럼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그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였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올 한 해도 지금까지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또한 내년에도 우리 평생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중 최고의 감사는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이 최고의 감사입니다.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낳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믿음직하게 여겨주셔서 우리에게 사명 주신 하나님, 그리고 이 땅에서 제사장의 삶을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면서 서로 허물을 덮어주는 삶, 하나님의 놀라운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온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예비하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며 우리 앞에 장애물을 걷어가 주시며 우리에게 돕는 자를 붙여주시며 날마다 주님과 함께 날마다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감사가 넘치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이 먼저 천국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먼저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다